오늘 수면 매매 코인 매일 추천해달라고 <laughs> 해가지고 제가 또 댓글 뭐 보면 또 해줘야죠. 제가 자다 일어났어요. 정영도님께서 제 수면 매매 코인 팬인 것 같아요. 돈 많이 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리고 댓글 중에 도찌 언제 뭐 팔 거냐, 뭐 가격 얼마까지 보냐, 몰라요. 아무도 이 잘못된 질문이야. 가격을 얼마까지 보냐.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거고, 저는 추세, 패턴, 캔들, 뭐 시황 다 보는데 뭐 도찌가 얼마까지 갈지 어떻게 알아요? 저는 완전 단타로 안 하고 단타로 하는 종목이 따로 있고, 응? 스윙으로 하는 종목이 있는데 이런 추세는 갖고 가야죠, 제가. 응? 지금 삼각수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삼각수렴 보다가 또 쏘겠죠. 이거 쏠 수 있어요. 응? 삼각수렴 하다가 쏘면 또 그때 가서 파는 거고, 여기 뭐 내려가는 것 같으면 파는 거예요. 올라가면 그냥 또 다시 기다리는 거고, 응? 더 먹는 거고, 먹을 때 많이 먹어야지. 일단 도찌는 지금 제가 추천을 못 하겠어요. 추천은 지금 이렇게 많이 떴는데 지금 일봉 보면은 얼마 떴어? 뭐 이건 야수만 먹는 거예요. 제가 추천을 돈 잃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응? 여러분들이 뭐 제로엑스로 잃었다면 제가 <laughs> 죄송하고, 리플도 괜찮아요. 리플도 지금 추세로 가고 있는데, 어? 이거 갖고 있어야지. 달달하게 먹고 있습니다. 비체인도, 어? 비체인도 괜찮지. 응? 비체인도 그냥 쭉쭉 가고 있잖아요, 지금. 응? 비체인도 괜찮아요. 비체인도 저는 계속 지금 도찌, 리플, 비체인 3개 타놓으니까, 지금 달달합니다. 달달합니다. 야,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 괜찮은데 가버렸네. 이클, 어젠가 추천을 했던 것 같은데, 이때. 정석에 이때 들어가는 게 정석인데 이만큼 벌써 떴다. 뜬 건 또 지금 내려오니까 지금 들어가지 말자. 또 추천 코인은 맞아요. 이더리움 클래식 내일부터 뜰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수 엄청 붙고 있죠. 근데 지금 RSI가 높다. 응? 과매수 구간이다. 떨어집니다. 무조건. 차트 죽이네. 이런 거 차트 좋은 거예요, 진짜. 근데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칠리즈도 진짜 안 갔어요, 이게. 칠리즈가 근데 이 구간 아래로 안 내려오고 있죠. 뭐 이거 비트 빠질 때 빠진 거 말고 금방 말아 올렸죠. 여기서 안 간 거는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 이제 쏠려고, 어? 이렇게 컵 만들고 한 번 더 내려와서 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쭉 가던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칠리즈도 괜찮아요. 좀 신경 쓰기 귀찮은 분들은 칠리즈 담아놓고 한 일주일 뒤에 보면은 좀 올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오스도 지금 괜찮아요. 지금 다 보니까 김치코인들은 다 별론데 메이저들은 다 지금 차트 괜찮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응? 지금 기 모아서 여기서 버티고 있잖아요. 쏜다. 응? 트론도 괜찮고, 트론 조금 내려오지만 트론도 여기 딱 여기 타점, 정석 타점이에요. 정석 타점. Cup and handle 딱 타는 거. 응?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기술적 분석은 확률 싸움이에요. 확률 싸움. 응? 저 강원랜드 카지노 가도 확률이 51대 49 이 정도인데도 맨날 지잖아요. 여러분이 49예요. 딜러가 51이고 항상 지잖아요. 1%만 있어도 버는 게 도박 시장이다. 응? 코인 시장에서도 내가 한 60% 벌 확률이 있으면은 진입하는 게, 응? 내가 돈 버는 길이다. 비트코인 캐시 비슷하죠, 트론이랑. 저스트도 괜찮아요. 트론이랑 아마 저스트 내일까지 계속 달려주지 않을까. 약간 조정이 왔다가 갈 수도 있겠네요. 지금. 약간 조정이 왔다가 갈 수도 있지만 저스트 괜찮다. 저스트 아까 방금 했잖아요. <clears throat> 저스트 선, 아, 트론 저스트 선, 비트 윈 다 지가 만들어와서. 응? 자, 에이다도 말아 올려 있어. 에이다는 진짜 근본 코인이죠. 에이다는 기술력 괜찮아요. 에이다는 알트들 다 scam이긴 하지만 그나마 에이다랑 폴카닷 이런 거 기술력 있는 코인들이에요. 응? 근본 코인이다. 근데 여기서 버텨주고 있다. 이거는 비트 뜨면 같이 뜨는 거예요. 디커플링 나면 더 좋고. 크립토닷컴 체인도 괜찮다. 응? 크립토닷컴 체인도 지금 여기서 진입 구간이에요. 여기가. 침이 좀 싫긴 한데 여기서 들어가서 더 먹는 자리. 네오도 지금 괜찮은 차트. 네오도 지금 올려주고 있죠. Double bottom 나오고 위로 올려주면 된다. 저점 올리고 이런 차트를 타는 거예요. 김치코인 보면은 지금 완전 여기 반대로 돼 있을 거예요. 다 보시면은 테조스도 괜찮다. 테조스는 근데 내리죠. 그러면 이건 기다렸다가 좀 올라가는 걸 타자. 응? 디센트럴랜드도 지금 떴다. 뜨고 나서 타점은 원래 여기서 타야 돼요. 여기서 요 정도에서 타고 올라가는 거 기다렸다가 여기서 뱉을지 아니면 50%만 먹을지 그거는 이제 자기 판단으로 먹고, 근데 저는 여기서 더 갈 거라 보거든요. 약간 뭐 조정을 줄 수 있어도 시황이 괜찮다. 지금 앵커도 댓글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앵커도 테슬라 차트 만들지 않았냐? 테슬라 차트. 응? 테슬라 차트 나팔관이 됐네. 테슬라 왔다가 이 선 지지하고 있죠. 여기. 응? 이 구간 지지하고 있잖아요. 이 구간 여기 밑으로 안 떨어뜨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응? 이거 김치코인이랑 다르잖아. 김치코인들 보면 완전 내려가 있어요. 이건 뭔가 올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을 여기 비볐어요. 그럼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진짜 큰 폭으로 떨어지지만 저는 안 떨어질 거라 보거든요. 일단 이거는 마이너스 7% 견디고 위로 30% 먹는 자리에요. 응? 이런 건 들어가놔야지. 돈이 시드가 여유가 있다. 지금 금방 가는지 안 가는지 내일 당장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런 거는 칠리즈랑 이런 거는 최소 30% 정도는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응? 내일 당장 안 오르면 또 이거 뭐 언제 가나요? 뭐 이거 언제 출발하나요? 뭐 그러다가 이제 떨어지면 이때는 또 버려야 되는데 이때 또 못 버리다가 여기서 이거 언제 이거 뭐 마이너스 얼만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차트는 그날그날 대응해야 돼요. 그리고 코인은 24시간 하죠. 그날그날 대응해야 돼요. 매시간 매시간 대응해야 돼요. 저도 뭐 자다가 대응 못하는 때 많아요. 라이트코인도 괜찮다. 응? 라이트코인도 한 번, 두 번, 지금 이건 뭐냐? 제가 좋아하는 거잖아, 이거. 자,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나오지 않았냐? 이거 위로 갈 확률 60% 넘지. 헤드앤숄더가. 응? 그리고, 제로엑스는 <laughs> 이거 추천 코인은 아닌데, 이 추천을 언제 추천을 해야 되냐면은, 이게 다시 말아 올렸을 때 여기까지 말아 올리면은 이제 갈 수 있다고 믿음이 온다. 아직은 가는 구간이 아니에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지만 죽지 않았어요. 지금 여기 선 그어놨잖아. 저도 이거 때문에 기회비용 날린 게, 이게 좀 많이 들어갔는데 기회비용 날린 게 큽니다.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응? 이 구간만 안 내려가면은 제로엑스 뭐 언젠가 간다. 비트가 안 꼬꾸라지면은. 응?
코스모스도 괜찮아요. 코스모스 조정받고 불플래그 가는 패턴이거든요. 상단 갔다가 패턴 만들고 깃발 모양 만들고 상단으로 가는 방향. 이것도 가는 차트예요. 그리고 헤데라 해시그래프. 헤데라 해시그래프도 지금 괜찮아요. 지금 뭐 크게 추세 깬 거 없고 추세만 지켜주면은 괜찮습니다. 응? 잠깐만. 시빅도 괜찮아요. 시빅은 오늘 시빅 지금 타점 괜찮아요. 지금 타점 괜찮아요. 시빅이 여기서 자, 이게 올라갈 때 쓴트가 쏘기 전에 이런 패턴이 있었을 거예요. 쓴트가 status 토큰. 그리고 오미세고? 뭐야, 오미세고 버려. 오미세고 제가 <laughs> 별로 못 먹고 버렸어요. 오미세고 근데 만들어지네. 지금 지지해주고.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지금 괜찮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이게 좀 다르긴 한데 이것도 지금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헤드 앤 숄더. 자, 왼쪽 어깨, 오른쪽 머리. 이게 좀 더 나오면 괜찮은데 뭐 이런 패턴이잖아요. 이거 만약에 이거를 뭐 일봉으로 본다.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패턴 나오죠. 패턴이 여기서 지지해놓고 이게 양봉 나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둥그렇게 지지해주면은 여기서 또 양봉이 나와요. 64%예요. 64%. 양봉 나올 확률이. 그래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뜰 확률이 있어요. 응? 확률적으로 높으니까 뭐 투자해볼만 하죠. 응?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뭐 말이 안 되고, 주봉으로 못 껴, 뭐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야 씨, 일곱 개가 나오기가 <laughs> 진짜 힘든데 음봉 한번 꽂혀야 되는데 여긴 가는 차트예요. 차트는 지금상 일봉상 주봉 빼고는 가는 차트예요. 아까 쓴트 한번 볼까? 아, 스테이는 뺐나 보다. 이거 오늘 쏜 거 아니었었나? 아, 나 뭘 봤지? 이거. 요렇게, 요거 딱 생각해봐요. 잠깐만. 자, 여기 빼놓고.
헤데라였나? 오미세고? 뭐였지 아까? 아, 베이직 어텐션이었나? 아닌데? 오미세고 시빅. 아, 시빅이네. 자, 뭔가 비슷하지 않아요? 이거 쏘기 전 차트잖아요. 여기 쐈잖아요? 뭔가 비슷하지 않아요? 응? 이런 게 갈 확률이 높다. 뭔가 비슷하지 않나? 쭉? 쭉? 나만 비슷하게 보이나? 그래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이럴 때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약간 횡보하다가 이게 scoop 패턴이에요. Scoop 패턴. 응? 숟가락 패턴. The scoop 패턴, 숟가락 패턴 만들고 여기서 지지해주니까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쏜다. 응? 뭐 쏠지 안 쏠지 모르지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랑 좀 비슷하네요. 응? 일단 오늘 관심 종목이 많다. 관심 종목이 근데 다 메이저죠. 응? 저는 솔직히 뭐 도찌, 리플, 비체인 이런 거 계속 떴으면 좋겠어요. 잘 갖고 있으니까 지금. 트론. 응? 에이다. 일단 오늘 수면 매매 코인은 여기까지.